또 재밌는 질문이었어요.
네.
윙크님이 윙크 요새는 샤워하면서 무슨 노래 부르고 있나요?
네, 어떤 노래 부르고 있나요?
윙크 요새는 샤워하면서 터치 많이 불러요.
어, 어 진짜 그러고 있어요.
<laughs>
진짜.
그래서 터치 많이 들어주세요, 여러분.
네. 어...
처음으로 윈윈의 취향을 저격한 엔시티 일이칠의 노래.
네. 네. <laughs> 네.
맞아.
네. 이번 아마 뮤비도 제일 많이 봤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또 문자 새로 또 하나 왔네요.
아, 어.
오, 이게 자,
아, 나, 나 스탑하고 싶었어.
아, 이게 또 제 핸드폰에 또 그 당시 영상이 또 정확하게 있는데
주시죠.
네.
이게 또 티저로 나왔었잖아요, 여러분.
아, 그렇죠.
아시죠? 티저로. 티저로 윈윈이가 윈윈이가 원샷이 처음에 딱 나오면서 그 뒤에 줄다리기 다 같이 하는 줄다리기 하는 장면으로 이어지는데 또 여기 윈윈이가 원샷 나왔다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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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잖아요. 네. 네.
다음 날까지 종일 웃고
하루 하루 종일 쉬지 않고 거의 조회수의 구십 퍼센트 윈윈이 봤어요. 내가 봤을 때는.
티저 조회수가 몇, 몇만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 삼만 정도는 <laughs> 윈윈이가
윈윈이 덕이죠.
윈윈이 덕이죠.
네.
감사합니다. 조회수
진짜 웃는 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.
아, 네.
웃는 게.
그렇죠.